네, 안녕하세요. 오준석입니다. 자, 이번에 강의는 Flutter 중급 이상 분들이 실무에서 겪을 수 있을 것 같은 것들을 하나씩 짧은 영상으로 강의로 만드는 첫 번째 강의가 되겠고요. 어, 빌드 환경 구성에 대한 필요성을 아마도 어, 많이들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빌드 환경 구성 같은 경우에는 어, 테스트 할 때랑 이제 배포할 때 다른 환경 구성이 필요하잖아요. 서버가 바뀐다든지 예, 그런 것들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강의를 수강을 했을 때 어떤 형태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면은 지금 이렇게 이제 dev 환경과 staging 환경, product 환경이 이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dev 환경으로 어, 실행을 하면은 자, 요거는 완전히 이제 개발 중에 사용하는 mock 데이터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어, 실제 배포하기 직전에 테스트 서버를 아마도 구성을 다들 하실 거고, 그걸로 최종 점검을 하시겠죠. 어, 그런 경우에는 이 staging으로 바꿔서 이제 실행을 하면은 어, 서버, 검증용 서버와 통신을 하는 그런 빌드가 되게 됩니다. 자, 요거는 자, staging 서버에서 받은 데이터예요. 자, 그래서 어, staging 서버는 간단하게 엔팔엔을 활용해서, 자동화 도구죠. 예, 요걸 활용해서 할 겁니다. 엔팔엔이 갑자기 왜 나오냐라고 할 수 있는데 어, 그렇게 따지면 여러분들 지금 개발자인데 어, 인공지능으로 개발하는 게 맞아요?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아, 지금 개발할 때 쓸 수 있는 도구는 다 사용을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구성한 엔팔엔 간단하지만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값을 바꾸거나 했을 때 바로바로 반영할 수 있도록 음, 흐림 이렇게 해서 세이브하면 리프레시 했을 때 바로 반영이 되죠. 예, 그래서 개발 서버 구성도 간단하게 해볼 수가 있고요. 저희가 이 모든 것들을 어, 짧은 시간 안에, 두 시간 안에 어, 끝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개발 환경을 구축하는 게 사실 개발 프로세스에서 굉장히 중요한, 어, 실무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이런 것들이 안 돼 있을 때는 사실 어, 굉장히 이 수동으로 뭔가를 하다가 실수해서 잘못 배포를 하고 테스트도 좀 어, 잘 실서버에서 막 테스트를 하고 뭐 그럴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을 사실 이제 안전한 환경에서 테스트가 가능하게 하려면 이런 것들이 이제 필수기 때문에.
그리고 중요한 것은 Flutter 공식 문서에서 가이드하는 것들은 굉장히 어렵다. native 환경을 건드려야 된다라는 건데 이 강의에서는 native 환경 전혀 건드리지 않고 순수 다트로만 이 build 환경을 구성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어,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 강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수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강의에서 뵙겠습니다.